최상입니다. 제가 오늘은 마크 생존기를 해볼 건데요. 자, 시작. 아니요. 자, 일단 기본적인 상식, 나무 캐기. 아, 지금 나무를 캐려고 하는데 잠시만요. 자, 나무를 기본적인 상식을 해볼 건데요. 자, 흙을, 자, 나무를 다 캤습니다. 자, 이제 자, 참나무를 만들고 작업대를 만들고 작업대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막대기를 만들고 삽을 만들고 도끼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리고 캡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걸 흙을 일단 먼저 팝니다. 됐어요. 잠깐만요. 잠깐, 일단 흙을 많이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 땅굴에 들어가기 전에 일단 흙을 많이 캐줘야 돼요. 자, 흙을 많이 캐줍니다. 자, 용암에 빠지면 저 바로 요 다시예요. 용암에 빠지면. 자, 이제 캐보겠습니다. 됐어. 이제 나무곡괭이로 돌을 캐보겠습니다. 나무곡괭이로 캐보자. 제가 죄송해요. 제가 마크 생존기는 꼭 하나쯤은 해야 되는데 제가 마크 생존기 생각을 너무 안 해서.
아, 진짜.
잠깐만요. 아, 지금 스타시브님이 지금 데스노트님이 지금 엄청나게 시끄럽게 떠들고 있어요.
응, 뭐라고? 데스노트?
응.
아니요. 그냥 기분 탓이에요, 성준이가.
그리고 딱비랑 딱비가 지금
아, 딱지 아니거든?
에볼라. 아무튼 어떤 여자 한 명이 지금 떠들고 있어요.
성준아, 나랑 탈출맵 할래?
잠깐만.
방송.
잠깐요. 전 잠깐 나중에 그럼 2부에 만나겠습니다. 바이.